스몰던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야, 미드 스몰더라니까.
뭐 쟤네 둘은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라.
아니, 미드 스몰더임.
아, 이 계정 럭스 스킨이 없네.
100, 185%.
아,
스몰더가 르블랑 보고 top으로 도망갔을지도?
어? 그건 스몰더랑 말라인 스몰 개팬단 마인드?
죽여버린단 마인드.
스몰더는 쉽죠?
홀리 쉣.
나도 아칼리보다 스몰더가 나.
<laughs>
봤지? 내가 맞췄지?
와, 저 니달 되게 멋있다.
망자의 환영? 저건 처음 보는 거네.
저 친구들이 들어올까요?
들어올만 해요.
근데 쟤네 너무 약한데.
어, 우리가 가야지. 화상 가자, 저기 가자, 우리.
그래 가자.
아, 화상 또 담배 핀다, 씨발.
<laughs>
개새끼 저거.
걔 뒤져라 우상 씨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욕을 존나 해, 씨.
디코에서 뒤지면 내가 연락은 해줄게.
아, 오케이.
5분 이상 대답 안 하면.
아니, 바텀 왜 저래? 빠지게. 내가 와닿게 돼.
불치즈라서 안 올 것 같은데.
쟤네 들어올 만한데?
우리가 가자.
너 바꾸지.
어, 가자.
어, 씨발.
럭스 Q밖에 없잖아, 우리.
아!
<laughs>
아,
어?
어, 좋아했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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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이거 기분 더러운데?
풀 그랩 올만해 이거.
또 들어올 것 같은데.
야 이거 그냥 싸우자.
아래 뚫어야 돼 아래.
싸우자. 어.
어?
오케이, 노플.
어?
안, 이거 할만해, 이러면.
이제 노플이야.
나 안에 아파.
나도 그래.
이제 6분 10초. 6분 정도?
아, 지금, 아, 아, 지금 못 가겠어.
아니야, 근데 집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라인은.
아,
나 이거 라인 걸어가야 돼.
상대 top도 있던 거 아니야?
아, 1렙, 1렙 사슬이라서 미드 주도권 없어요?
아, 그래 빠졌어. 이거 시야 먹자.
당분간.
미드 벌써 주도권 없어요?
키를 이걸 배워서.
아, <laughs> 아, 오케이.
근데 그것 때문에 풀 빼긴 했어.
예. bottom 주도권 뭐라든.
나
바텀도 주도권 없어요.
바텀 누구 풀 거였는데?
네.
씨발
<laughs> 그럼 안 되는데.
bottom 이즈가 노플이야 이즈.
아,
난 경험치를 놓칠 것 같은데 지금?
근데 이제는 비전이 있잖아.
닥쳐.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딨어 씨발.
어.
<laughs> 안 죽은 거에 만족해, 이제.
<laughs>
나 피달아서 지금 정글 빡세 지금.
경험치를 놓쳤나 봐.
근데 불츠가 저렇게 소심하게 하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꿈을 쫓게 하기 위해서야.
그릇이 될 상은 아니네.
내가 먹어줄게. 아,
미쳤나 이게.
과감하게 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그래, 너는 좀 빠져 있어. 너무.
개새끼.
이 아름다운 세상을 봐.
나 배려 있으니까 끌려도 한 턴은 생각해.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질 거야.
아칼리 노플.
까지
맛있다, 맛있다.
아마 꿈속에서 만나자.
나 4렙 전엔 떼굴떼굴 못 배워서 못 가.
구름을 향해 뻗는 기분이야.
어, 끌려.
이제 슬슬 니달리 풀캠 끝났어.
미드 밑에 빠졌어요, 뒤로.
자, 간다.
top 니달리다. 나도 붙고 있긴 하거든? 보자. 딱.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이 개새끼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혹시 딱 내 안에 있어. 이거 내 Q거리 사거리 안에 있어.
우와, 난 너랑 이야기하는 게 좋아.
한놈의 새끼. 씨. 아, 쌍버프 너무 맛있어.
아니 3분 20초인데 왜 풀캠을 못 돌았지 니달리가?
미드.
저 아랫 바에게 가는 중.
너무 쉽잖아.
헤르메스 가면 너무 맛있다.
여기 니달리.
뒤에 붙는 중.
어?
죽겠다.
아, 이걸 아래로 바로 뛰었네. 이거 bottom 내 이거 정글 지켜줄 수 있나? 칼부?
가는 중. 이거 라인이 좋아서.
아,
니달리 스킨 저거 멋있다.
아, 근데 안 터지겠다.
살짝
이제 갈게.
정글은 지켰다.
아, 창을 맞았으면 안 됐는데. 니달리 여기 bottom.
음.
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
이거 와드만 박아줄게. 다이브 하자.
봐봐, 봐봐, 새끼야.
나 가는 중.
이 나무까지
어, 니달리 더 밟았다.
이제 노플.
보면 눈앞에 동산이 펼쳐지곤 해.
야, 풀고 해줄게, 풀어줄게. 아, 이제 이렇게. 나이스.
딱.
이제 아직 노플.
이제 풀 있을걸?
이제 아직 노플.
없네.
배리어 뺐다.
10초, 10초 뒤에 이제 돌아요. 이제 풀.
일어나. 일어나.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니달리도 노플. 아니, 핑아 지금 지우지 말자.
그럼 벌써 끝났네?
문 여는 법을 배우기 전까지 따로 남아있을래.
뭐 이름 쳐나?
외화 벌고 와.
외워버려 할까?
희당 와드 있어?
아니 나 NG야.
유충 체크 한 번만.
르블랑 한번 해볼래요?
뭐든
잠깐만요, 스킬. 이거 돌아요, 이제.
안 먹고
아, 나 유충 먹을게 이러면.
쳐다보는 건 빼고.
못했다.
그 사슬만 걸어주면 돼. 사슬만 걸어주면 무조건 확실히. 아, 조졌다.
플래시.
그래.
사람들이 잘 자라고 하는 말 과연 진심일까?
11분 50초.
다리 이거 니달리가 빨리 쇼부 봐야 돼 그거.
나 너무 아파.
될만한데?
나랑 있으면 안전해.
보자, 얘. 돌체 계속 봐.
니달리 미드.
같이 볼게.
난 노래해. 날 느껴봐.
나,
이거 저만 6이거든요?
오케이.
너 6이지? 나이스.
재울게요.
먼저 가요.
아, 항상 믿고 있었.
와, 좋았다.
사슬 되나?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나이스. 얘도 보죠? 얘 노플이잖아.
내 머리만 보고
자, 스킬 쿨을 돌려야 돼요, 5초.
아칼리 좀 조심해라. 슬슬
나이스.
아칼리 그쪽 갈 듯.
이거 먹어도 돼.
궁 없는 애 아니야?
나 올라가 줄 수 있어.
아칼리 top.
아니, 안 와도 돼. 이거 그냥 공짜야. bottom가. 니달리 죽었어.
고요함은 진실을 증명한다고.
뭐 하나밖에 없네?
서로 하나씩 먹었어.
내가 속삭이는 거라고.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클리드 형 말이 맞아. 유충 싸움 할 땐 6렙 찍으라 그랬어.
그게 안 막히네.
니달리 아래? 잘한 럭스 죽겠다 이거.
또 빠져볼게, 일단. 아이고, 죽었다, 이거.
구나.
아칼리 노플?
뻔한 거 피관리 해야겠다. 니달리 다이브 갈 수도 있어.
언제나 가장 크게 울부짖지.
아, 좋았다, 이거.
<clears throat>
끌렸네.
잘 끌리네.
아이,
응.
내면을 들여다보려면 반드시 깊은 곳에 누워야 해.
웅아, 보여줘. 공이 없구나.
나 집
어, 다 따는데?
나이스.
되겠냐고.
되지, 되지, 되지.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니달리 안 보이긴 해요.
이 새끼 안무빙 치는 거 보니까 뭐가 오는 거 같은데 여기.
잡았지, 잡았지. 개새끼 어디 있어?
웅아, 아쉬워하지 마.
니달리 어지간하면 top일걸? 니달리?
응.
아쉬워하지 마.
아, 나이스.
안무빙 치는 거 보니까.
<laughs>
<laughs>
우리는 뭉쳐야 세다고.
내 가지를 잡아줘.
그럼, 그럼.
미드 계속 안 보임?
이 니달리 bottom 한번 막으러 오지 않을까?
아, 내가 볼 때 위야 이거.
위야?
아, 스몰더 오고 있구나.
미드 위쪽에서 내려왔어요?
이제 집 짓고 직선은 갈만하겠다.
너무 꽉 잡으면 폼이 사라질 수 있어.
니달리 위. 사슬 가능? 이거?
지금 안 돼.
웅아, 피 먹고 와, 이거.
어,
니달리 top이고요.
방금 정말 이상한 현실을 꿨어.
한번 더
재울게요.
걸었어요?
볼만한데.
나이스.
Top 그거 빨아주면 게임 끝남.
이거까지 못 봐라.
아, 끝나진 못했다 게임. 까비.
까비 까비.
지면 니 탓. 이렇게 범인 하나 잡고 가야 돼.
씨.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아, 까비.
아,
스몰더 노텔.
저거 풀로 묶어주면 잡을 수 있어?
공이 돌아.
아이고.
죽냐? 아, 살았네.
밤에도 푸르고 아침에도
좋았다, 화상.
좋았다.
니달리 니달리 다다다다다다.
나이스.
미드 한번 막을게.
묶어놨어?
플래시는 생각 못했는데.
못 묶었어?
아이고.
까비.
니달리 풀 쓴 거야?
응.
예. 니달리 16분 30초.
잠들기 전에 짓는 미소야.
스몰더 풀 10초? 이제 돌아요.
미드 가자. 지금 캐틀 존나 세가지고 웬만하면 안 죽겠다.
누구에게나 자그마한 반짝임이 있기 마련이야.
끌리지만 않으면. <laughs>
끌려도 bottom 2대2는 이길 듯? 뭐야, 얘.
씨발 뭐 거석 마냥 서 있냐?
어디 가서 영원히 꽁꽁 숨어버릴래.
왜 이래?
나 봐줄게. 가자.
묶어놨어?
니달리 bottom.
풀 예측.
니달리 여기 보였어요?
그렇지.
얘 왜 이렇게 맛없어? 돈 200원밖에 안 줘.
저거 유충 유충침. 여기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봤지? 니달리도 간다.
이거 잡자.
위로 와봐, 위로 와봐, 위로 와봐.
묶어놨어, 묶어놨어. 팔찌?
아, 아쉽다. 이거 좀 잘못했다. 배분을.
아, 저게 근데 한 방에 안 죽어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음.
죽었어야 되는데. 이제 못 볼게.
이게 뭐야?
보너스?
안 돼, 안 돼.
이제 죽겠다. <laughs> 앞비전 있으면 둘 다 잘렸는데. 네, 건지.
나 죽으면 안 돼. <laughs> 뭔가 비싸.
너무 전투민족으로 했나? 네.
이게 성장체가 많이 나서.
음.
내가 돈을 안 썼어.
너무 박으면서 뭔가 속박각이 예리한데?
아이, 넉산 많이 했지.
어, 플레 제거
아, 씨. 블리츠가 잘 맞았다.
이거 이쪽 정글 쪽에 붙어서 하지 마, 우선. 그 니달리 넘어와.
죽냐? 아, 지금 근데 더 칠걸.
아, 아까운데?
사거리 되는 좋을 줄 알았네.
오, 플래치.
갔다 왔어?
왜 플레 측 사슬 맞춘 거야?
응.
어,
비전 예측.
니달리 봐줄게, 커서.
전속력으로 내달려서
아칼리,
상관 안 맞아.
어색함을 날려버리고 싶지 마.
아칼리 탑, 아칼리 노플.
니달리.
동산도 우리도 잘할 수 있게 도와주지.
나 이거 전령 칠게.
아, 죽고 싶은데.
니달리 위쪽이야, 히든.
그래서 안무기 치는 거야, 뭐야?
내 쪽으로 오면서 하면은 봐줄 수 있긴 했어. 이거 봐줄게.
벌써 올라.
하자. 나 궁도 있거든?
거의 다가 근데.
아, 나 블리츠까지는 내가 생각을 못했다.
미드 깨져. 전령은
생각보다 빨리 터지네.
아니, 마저가 신발 말고는 없어. 내가 이거 멜모를 같았는데 왜 이걸 올렸을까? 아니, 멜모라고.
조용히 귀 기울이면 정말 많은 소리가 들려.
여기 니달리. 나이스.
이거 풀로 잡아줄게.
나왔어.
알까?
잘 가, 꼬마.
아,
떼굴떼굴 맞았다.
빨리 갈 것 같은데?
가는 중.
이거 bottom 가는 중.
아, 이게 죽어?
아, 씨발.
까비.
무빙을 저렇게 치네.
니달리 아직 노플인데.
이 발목 때문에 난 살금살금 걸을 수 없단 말이니.
해충 걸어줄게.
마무리 좀.
어머나, 꼬리니 넘어질 뻔했잖아요.
나이스. 까비.
아깝다. 야간네.
스몰더 스택 얼마야? 나 못 봤네.
꿈을 만난 건 사람들이 너를 키우기 위해서야.
나도 안 봤.
저거 생겼을라나?
이제 100이네.
이제백? 저거 엄청 못 큰 거 같은데, 이제백이면?
응.
엄청 컸어.
이 아름다운 세상을 봐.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질 거야.
아, 이거 아칼리 때문에 존야를 가야겠다. 바로 가자.
블리츠 top 뛰어. 블리츠 볼게요.
니달리까지 간다, 다리야.
저건
아유 정말.
건방지게 앞비전을 뛰네.
이거 여기서 한번
뒤로 가서 <laughs> 잘 파네.
오스택이 다 끝났네.
아, 씨발, 뭐야.
니달리 정글 먹으면 니달리가 오겠지?
여기 있다, 니달리.
한 마리 줄게. 뭔가 좀 너무 깊다, 거기. 빠져야겠다.
스몰더 1코어도 안 나왔네.
이지고 온다. 여기 시야 다 땄어. 여기 시야 없어.
이거 아칼리 보러 가자.
알다가 이빨 썩을 것 같은데, 이런 거 먹으면.
아니,
뭐하냐, 쟤.
아, 니달리 바텀 갔어요.
개새끼 계속 친구 데리고 오는 새끼. 그거 못 먹어?
재울게 바로. 죽은 거 같은데?
다리 노플.
와, 배달 들어와.
삐좀 개새끼가.
선을 넘네.
억제기 밀어도 되긴 해 이제 시간.
저런 불체 재미없지, 저럴 때.
살짝 빼자.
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봐도 돼.
어, 싸우자. 가자, 가자.
씨발 고수다.
나 탈진 있어, 캐틀. 과감하게 해도 돼.
나이스.
야, 계속 보인다 위치. 도트댐 때문에. 까비.
어, 막아주네.
야, 이것도 맞아라, 개새끼들.
너네 의리 좋다.
어우, 아파. 도망가야지.
씨, 아칼리 잡았어야 되는데 잘 미운 새끼 저거.
나도. 안 따라오나?
캐틀 버리고 다 갔네 씨.
너 왜 혼자 있냐 거기.
어, 이거 더 밟았는데 봐주네. 어, 나 나갔네? 나 개탄 줄 알았네.
뭐해 허상!
아,
아,
미친놈이야 저거.
너무 잘 커서 신났어. 미안돼 죽나? 필드가 돼.
나이스.
나이스. 시야 먹히는 게 족같았지.
이제 닉네임 보니까 존나 불쌍하네.
끝났다.
아니, 완전 써레치.
이지. 범인은 엠비스트네.
뭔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